오늘 예배를 향하시는 우리 새사랑교회 성도님들과 그리고 사성원 사람들, 또 이곳을 예배자로 들어오시는 온라인 예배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름 내내 참 뜨거운 태양볕에 또 장마를 이겨내고 그리고 귀한 열매를 거두어들인 가을거지에 이제 땅들이 안식을 취하며 겨울을 향해서 들어가고 있는 시절입니다. 차갑고 추운 겨울을 맞이한 땅이지만 생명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비우고 다시 채워주실 그 생명의 풍성함을 기대하면서 조용히 겨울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겨울을 향해 가는 땅은 지나온 시간을 돌이켜봤을 때 새날을 다시 맞이하게 될 봄과 여름 그리고 가을을 생각하면서 생명의 그 귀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어줄 그날을 기다리고 하늘을 바라보면서 자신을 비워 묵묵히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풍경을 요즘 들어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하듯이 우리 새사랑 교회가 어느덧 20주년을 지내고 이제 21주년을 향해서 나아가는 시간 속에 있습니다. 여러분, 20년 동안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섬겨주신 그 은혜와 축복 매우 기쁘고 감사하고 모든 영광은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런 시간 속에서 우리들이 마가복음을 우리 공동체가 모두 함께 읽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신 주님의 선하심이 우리들을 복음 앞으로 또 다가가서 다시 본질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에 더 귀하고 더 소중하게 다가오게 됩니다. 이러한 시간에 우리 모두 자신을 들여서 주님을 기다리며 또 말씀으로 다가오시는 예수를 이전보다 더 깊이 사랑하고 우리 모두에게 맡겨주신 십자가의 사명으로 다시 한번 감당해 가기를 다짐해보는 거룩한 소망들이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들이 함께 받을 말씀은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부터 마가복음 10장 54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오늘 마가복음이 지금 네 번째 시간을 맞이하고 있는데요.
이 마가복음을 이렇게 이어가기 설교를 또 같이 해보니까 또 다른 은혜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네 번째 남겨놓은 시간도 매우 기다려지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의 시작은 어떤 권세 있는 사람들이나 명예가 높은 사람들이나 또는 자신의 부유함을 자랑하는 사람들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의 시작은 가장 연약하고 가장 낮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질병을 안고 몸에 병고침을 받으며 자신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수께서의 이 복음의 시작은 바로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내려오시기 시작을 했죠. 또한 그들을 만난, 그 예수를 만난 제자들을 부르셔서 이제 복음을 만난 사람들로서 세상에 소망을 두지 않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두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도록 우리들을 신앙의 본질로 돌아서게 합니다. 마가복음 처음에 우리들은 여행, 갈등, 그리고 자라남이라고 하는 세 개의 언어를 들으면서 저도 중간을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 그 첫 시간에 들려준 그 세 개의 언어가 오늘의 말씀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가는 축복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마가복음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 말씀을 잘 묵상하고 따라오셨다면 오늘을 또 기쁨과 설레임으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마가복음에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 앞에 오늘은 그 대적하고 저항하고 그리고 피하고 도망가는 제자들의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돈과 두로와 데가볼리, 가버나움 그리고 갈릴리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향하여서 다니시는 동안에 예수께서는 제자들 앞에 이제는 고난의 종으로 내가 여기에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전해주시면서 이제 죽음의 길에 들어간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말씀해주고 계시지요. 그 말씀을 처음으로 드러내놓고 하신 말씀은 가이사랴 빌립보를 가시는 길에 제자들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8장 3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아멘. 자, 예수께서 고난을 받고 죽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간다는 것을 말씀하셨죠. 그때 베드로는 항변을 합니다. 곧 저항을 하는 것이죠. 베드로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을 했습니다. 이 고백을 기쁘게 들으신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어요. 그리고 그 고백 위에 이제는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까지 받았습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는 그처럼 예수님 앞에 칭찬도 듣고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사명도 받았는데, 오늘 여기 십자가의 고난을 얘기했을 때 이 베드로의 이야기는 너무나도 이상하게 들리는 것이지요. 마치 베드로의 반응은 예수를 대적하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죠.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죠. 그때 예수께서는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이러셨습니다. 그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어찌 사람의 일만 생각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 의미 아래서 베드로를 책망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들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돼요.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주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아니 어찌 그런 일을 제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못합니다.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대고 안 하려고 하는 그 순간, 거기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실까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왜냐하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어찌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느냐. 결국 수제자인 베드로는 자기 듣기에 좋은 것만 듣고 다녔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의 일을 생각한 거죠. 혹시 우리들의 신앙의 그 길이 안에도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는 그와 같은 일이 있지는 않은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갈릴리 가운데로 들어가시면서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9장 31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는 것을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아멘. 이 두 번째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의 반응은 깨닫지도 못하고 오히려 묻기도 두려워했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이 길을 걸으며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에 대해서 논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가던 걸음을 멈추시고 그리고 다시 제자들을 불러 앉히시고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어야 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하시고, 그리고 어린아이를 하나를 안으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한 것이 나를 영접한 것과 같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 아까 어린이 부의 설교의 말씀 메시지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볼 수 있느냐? 그것은 가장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보는 것과 똑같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전해 주었죠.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지금 누가 더 높으냐는 이 논쟁을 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이것이 너희들에게 가장 높은 자리에 앉는 것이다라고 하는 역설적인 말씀을 들려주고 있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연약하고 어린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잘 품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이라고 그렇게 두 번째의 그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귀한 교훈을 남겨주셨습니다. 어쩌면 이 12 제자들은 세속적으로 생각했을지 몰라요. 내가 예수를 따라다니는 동안에 적어도 권력과 명예와 어떤 부요함을 나는 세상의 방법으로 고스란히 가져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지만, 예수께서 고난의 종으로 오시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교훈은 그것과는 전혀 정반대의 삶이 바로 예수를 따르는 제자의 삶이라는 것을 교훈해 주시면서 그들이 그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이제는 주님을 따를 준비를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다시 예수께서 받으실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10장 33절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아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서 같은 내용을 세 번씩이나 전해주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메시아로서 이제 자신의 정체성을 제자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지대한 노력을 기울이셨다는 것에 대해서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여기에서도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왼편에 앉게 해달라고 의논을 하면서 죽음의 그림자가 드리워진 시간 속에서도 헛된 것들을 예수님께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이렇게 제자들에게 들려주시는 세 번의 고난의 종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 십자가와 또한 부활을 얘기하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계시는데, 오늘 우리들이 예수를 따라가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반복적으로 해서 들려주는 말씀의 내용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혹시 깨닫지 못해서 계속 나의 생각을 중심으로 전제해 놓고 들려주시는 말씀에 귀를 막고 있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니면 들려오는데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는 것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마가는 마가복음의 핵심 구절인 10장 45절을 기록함으로써 예수께서 오신 목적과 그분을 따라 살아가는 제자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가복음 10장 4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자, 예수께서 오신 목적은 십자가를 짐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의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해서 죽으시러 이 세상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결국은 우리들로 하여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시키러 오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삶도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이 저나 여러분에게 깨닫는 은혜가 돼서 마음속에 영혼 속에 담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마가복음을 기록한 마가는 그렇게 예수님이 반복적으로 얘기하시는데도 그 말씀의 의미를 깊이 깨닫지 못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마음이 좀 답답했나 봐요. 그래서 이 마가복음 8장 22절에서부터 10장 54절까지 오는 동안에 8장 22절 서두에 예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10장 52절의 말씀에서도 거지 바디매오의 눈을 뜨게 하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눈을 뜨게 하는 사건을 앞과 뒤에 기록해 놓고 중간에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의 그 사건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중심에다가 두고 있거든요. 왜 마가가 처음과 끝에 맹인이 눈을 뜨는 것들을 거기다가 기록을 먼저 해 놓았을까요?
그것은 마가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눈이 뜨이지 않아서 들려지지 않는 그와 같은 상태의 제자들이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그리고 제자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의 그 눈이 뜨여서 깨닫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의지를 가지고 이 마가복음을 기록했다는 것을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가는 제자들의 눈이 뜨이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사건을 전후에 넣어서 눈이 뜨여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했지만 결국 12 제자들은 눈이 뜨이지 않은 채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을 당하시지요. 자, 그렇다면 마가가 기록하고 있는 이 본문의 내용에 이것이 얼마나 의미가 없어졌을까요? 그런데 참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죠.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당하시는 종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을 때 제자들은 도망갔습니다. 피했습니다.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손과 그리고 머리에 그 찢기신 상처들을 다 보여주시고, 그리고 나는 부활한 너희가 찾는 예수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신 후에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 얼마나 충격적인지 몰라요. 그렇게 도망갔던 이 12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전심으로 기도를 드리기 시작을 합니다. 기도를 드린 다음에 이 12 제자들이 행동하는 것들은 그렇게 십자가를 외면하고 십자가라면 두려워하고 십자가라면 피하고 싶어 했던 이 십자가를 증거하기 시작을 했으니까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바로 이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이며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하는 것들을 담대히 나가서 그 복음의 시작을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열어가는 행동들을 사도행전에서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마가복음에서 완성되지 않은 제자들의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사도행전에서 깨닫게 되는 은혜가 있어서 그때부터 십자가로 다시 복음의 시작을 열고 그리고 예수를 전달하는 이 모습에서 큰 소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여기 있는 저나 여러분들도 십자가, 이것은 고난이라는 생각으로 인해서 십자가를 피하기도 하고 무서워하기도 하고 도망을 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왜 소망이 되느냐 하면 우리가 예수 안에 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예수님께서 자라날 것이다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여행을 통해서 사람들을, 연약한 사람들을 복음의 길로 이끌어 주셨고, 그리고 제자들을 불러주셔서 갈등하고 저항하고 대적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밤이 가고 낮이 오고 밤이 가고 또 낮이 오는 동안에 씨가 트여서 자라나듯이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자라나서 영적인 눈이 트이고 그리고 깨닫는 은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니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라 하시는 히브리서 믿음의 장에서 말씀하시듯이 우리들도 아직 잘 따라가지 못하고 세상에 엇갈려 살면서 그동안에 습관처럼 살아왔던 그 모든 옛것들이, 헛된 것들이 예수 안에서 벗겨지고 깨닫는 은혜가 있어서 그 십자가를 내 마음속에 모시고 십자가를 드러내는 그런 아름다운 사람들이 반드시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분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듯 우리들도 그 예수 안에 거하여 주님의 뒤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만히 보니까요, 마가복음에서 예수와 제자들의 이야기가 그것에 대한 소망을 주어서 이제 예수의 십자가를 지는 사람들로 만들어 가는데요. 사실 여기 있는 저나 여러분들도 우리들의 인생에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끌어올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날 그 기도회의 주보를 보았습니다. 거기에 그 박노해 시인이 단풍을 보면서 글을 하나 옮겨놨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읽어보셨어요? 뭐라고 했는지? 단풍의 절정은 짧았지만 그가 걸어온 길은 얼마나 먼 길이었나 라고 하는 그 단풍 하나에서도 그 단풍의 삶을 살아온 그 길을 어떤 비유적인 마음을 가지고 표현을 해낸 것처럼, 단풍 하나의 인생도 그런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도 역시 수많은 이야기들을 끄집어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수많은 깨달음들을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어떤 것들은 순간적으로 드러나지는 은혜도 있겠지만 또 어떤 부분은 1년에서 10년, 또 10년에서 20년 이렇게 텀을 두고 받는 은혜, 깨닫는 은혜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를 믿고 나서 십자가가 잘 믿어지지 않아요. 하지만 1년이 가고 2년이 가고 3년이 가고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안에 아주 깊이 깊이 내려와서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나도 예수를 따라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님을 닮아가야겠다라고 하는 그런 고백을 우리들은 하지 않습니까? 분명한 것은 예수께서도 우리에게 제자들을 가르쳐 주셨을 때 듣지 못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하시듯 우리들에게도 그 십자가의 은혜를 깊이 깨달아서 우리들로 하여금 고난의 종으로 오신 예수를 닮아가도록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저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는 주님의 음성이, 아, 그렇습니다 주님. 고난의 종이신 예수를 따르는 삶, 이것이 결코 우리에게 만만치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신 그 십자가의 예수님, 나도 내 십자가 짊어지면서 나를 초월해서 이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그 깨닫는 은혜가 오늘을 이어가게 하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이어져가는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 모두에게 담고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마가복음을 통해서 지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그런 마음이 아닐까요? 우리들이 예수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닫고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고난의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복음을 시작하도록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의 부르심이 아닐까, 그것을 생각해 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새사랑교회를 20년 동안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또 우리들이 고난의 길에 같이 서서 이웃을 향해서 사랑과 섬김으로 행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 이것이 너무나 귀하고 참 소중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동안 애 많이 쓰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그 고난이 앞으로 주님 앞에 설 때에 빛나는 영광이 될 것인데 그 영광은 어떻게 예비됐든지 그거는 우리들이 알 바 없겠지만 중요한 것은 지금 바로 여기에서 내가 예수의 십자가를 따르는 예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믿음 안에서 새사랑 공동체를 더 풍성한 생명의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의 섬김과 사랑이 이전보다 주님을 더 크게 사랑함으로 삶의 자리에서 완성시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마가복음을 통하여 생명의 근원이신 복음 앞으로 가까이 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세상이 우리들을 힘겹게 하고 지치게 하더라도 거기에 성령님의 권능이 우리를 감싸 안으실 것을 믿으며 우리들의 삶을 자세히 들여다보게 하소서. 지금의 모든 가정 안에서 깨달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주님 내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알게 하소서라는 기도와 함께 십자가의 은혜 앞으로 더 가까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행여나 저희들이 깨닫지 못해 딴 길로 다녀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돌보시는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이전보다 더욱 고난의 종으로 오신 주님을 사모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